이번 시간에는 사회문화 교과서 37쪽부터 43쪽까지 사회문화 현상의 탐구 태도와 연구윤리에 대한 내용을 읽으면서 밑줄 긋고 필기합니다. 사회문화 현상은 어떤 태도로 연구해야 할까? 학습 목표. 사회문화 현상을 연구하는 바람직한 연구 태도를 설명할 수 있다. 조선시대 학자인 이황과 기대수는 13년간 120여 통의 편지를 주고받으며 학문적 논쟁을 펼쳤다. 이황은 젊은 유학자의 반박을 존중하며 토론을 이어나갔다. 그 덕에 조선의 성리학은 한층 더 발전할 수 있었다. 이 사례에서 우리는 자신의 주장에 대한 반박을 허용하는 개방적 태도를 배울 수 있다. 객관적 태도. 사회문화 현상을 연구할 때 연구자가 자신의 선입견과 주관적 가치, 이해관계 등을 배제하고 관찰을 통해 경험적으로 얻은 증거에 따라 제3자의 눈으로 사회문화 현상을 바라보는 것을 객관적 태도라고 한다. 사회문화 현상 속에는 가치와 의도가 내포되어 있고 연구자 자신이 사회문화 현상의 일부이기 때문에 엄격한 객관성을 확보하기가 어렵다. 하지만 연구자가 자신의 선입견, 주관적 가치, 이해관계 등을 연구에 개입시키면 연구 결과가 왜곡될 수 있으므로 객관적 태도로 연구하려는 노력을 지속적으로 해야 한다. 사회과학에서 객관성이란 무엇일까? 왼쪽 그림을 보고 어떤 사람은 위가 넓고 손잡이가 잘록한 흰 술잔으로 보인다고 하고 어떤 사람은 마주보고 있는 두 사람의 검은 옆 얼굴로 보인다고 한다. 이처럼 모든 대상에 관한 인간의 인식은 주관적일 수 있다. 하지만 여러 사람의 주관이 모이면 그 안에 담긴 나름의 유사성을 발견할 수 있는데 이처럼 여러 사람의 주관 속에 담긴 나름의 공유되는 주관성을 상호주관성이라고 한다. 이 자료에서 우리는 사회과학 연구에서의 상호주관성이 객관성을 상실한 개인의 편견이나 선입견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공유되는 주관성, 즉 객관성을 의미하는 것임을 알 수 있다. 개방적 태도. 사회문화 현상은 보는 시각에 따라 다양한 견해가 존재할 수 있으므로 자신의 주장과 다른 주장이 존재할 수 있음을 받아들이고 자신의 주장에 관한 비판을 허용해야 한다. 또한 사회문화 현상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상황에 따라 달라지므로 자신의 연구는 완전하지 않고 언제든지 반증으로 진리가 아님이 밝혀질 가능성이 있다.
따라서 자신의 연구 결과에 관한 비판과 새로운 주장의 가능성을 항상 허용해야 하는데 이를 개방적 태도라고 한다. 그러나 개방적 태도를 지녀야 한다고 해서 모든 주장을 무조건 수용해야 한다는 것은 아니다. 논리적으로 완벽해 보이는 주장이라고 하더라도 경험적 증거로 확인되기 전까지는 하나의 가설로 받아들여야 한다. 포퍼의 반증 가능성과 개방적 태도. 포퍼에 따르면 과학에서 중요한 것은 반증을 통해 처음에 제시되었던 이론이 뒤집힐 수 있음을 인정하고 그것에 맞게 기존의 이론이 폐기되어 새로운 이론에 따른 연구가 이루어지는 것이다. 이때 반증이란 경험적 근거를 들어 반박하는 것을 말하는데 이론은 반증 가능성을 갖고 있어야 과학적 진술이며 반증 불가능한 명제를 탐구하는 것은 과학이라고 할 수 없다. 나는 어제 신의 음성을 들었어 라는 진술은 경험적 근거를 들어 반박할 수 없으므로 과학적 진술이 아니고 신의 영역을 탐구하는 것 역시 과학적 탐구의 영역이라고 할 수 없다. 과학은 경험적 근거를 들어 반증할 수 있고 이를 통해 기존의 이론이 수정되고 변경되어 더 새로운 이론으로 발전해 나간다. 이때 반증을 받아들이고 기존의 이론을 수정하며 변경하는 데 필요한 태도가 개방적 태도이다. 명제의 반증 가능성이 중요한 이유는 반증 불가능한 명제는 과학적 탐구가 불가능하기 때문이다. 과학은 경험적 근거를 들어 반증할 수 있어야 하고 이를 통해 기존의 이론이 수정되고 새로운 이론이 만들어지는 것이다. 상대주의적 태도. 사회문화 현상은 그것이 발생한 맥락이나 배경 속에서 의미가 있다. 따라서 같은 사회문화 현상이라도 시대와 사회에 따라 다른 의미를 지닐 수 있다. 예를 들면 어린아이의 머리를 쓰다듬는 행위가 어떤 사회에서는 문제가 되지만 어떤 사회에서는 전혀 문제되지 않기도 한다. 그러므로 특정 사회에서 얻은 연구 결과를 다른 사회에 무조건 적용해서는 안 된다. 즉 연구자는 사회 문화 현상을 연구할 때 그 현상이 나타나는 사회의 특수성을 인식하고 그 현상이 지닌 고유한 가치와 의미를 그 사회의 맥락에서 이해하는 태도가 필요한데 이를 상대주의적 태도라고 한다.
성찰적 태도. 사회문화 현상에 관한 연구는 익숙한 현상에 의문을 가지는 것에서 시작한다. 사회문화 현상을 보이는 그대로 수용하고 당연시하면 사회문화 현상의 의미를 제대로 파악하기 어렵기 때문이다. 이처럼 사회문화 현상을 수동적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현상의 내면에 담긴 의미나 인과관계가 무엇인지를 궁금해하며 이를 파악하고자 하는 태도를 성찰적 태도라고 한다. 성찰적 태도는 사회문화 현상을 연구하는 시작이 되며 사회를 새롭게 바라보고 사회 발전을 모색하도록 한다. 또한 성찰적 태도는 연구자 자신이 연구 절차나 연구 방법 등을 제대로 지키고 있는지를 되짚어보게 한다는 점에서 연구 과정에서도 요구된다. 연구자의 태도. 자료 1에서 유추할 수 있는 연구자의 태도는 객관적 태도이다. 자료 2에서 유추할 수 있는 연구자의 태도는 성찰적 태도이다. 자료 3에서는 상대주의적 태도를, 자료 4에서는 개방적 태도를 유추할 수 있다. 사회문화현상 탐구에서의 가치 개입과 가치 중립. 사회문화현상을 과학적으로 탐구한다는 것은 연구자의 주관적 가치를 배제하고 객관적 증거에 따라 가치 중립적으로 탐구한다는 것이다. 하지만 연구자가 사회문화현상을 탐구할 때 가치를 완전히 배제하기는 어렵다. 그러면 사회문화현상을 탐구할 때 가치 중립과 가치 개입은 어떻게 구분해야 할까? 어떤 연구자가 북한 이탈 청소년의 적응 실태와 개선 방안을 연구 주제로 선정한 후 북한 이탈 청소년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하여 양적 연구를 한다고 하자. 이때 이 연구자는 여러 사회 문제 중 북한 이탈 청소년 문제에 관심이 있고 적응 방안을 모색해야 한다는 가치를 가지고 있음을 알 수 있다. 또한 이 연구자는 이 연구 주제에 양적 연구와 질문지법이 가장 적절하다고 판단하였다. 이처럼 연구자가 연구 주제를 선정하고 연구 설계를 할 때는 연구자의 가치가 개입된다. 하지만 연구 설계에 따라 자료를 수집하고 분석한 후 결론을 도출할 때는 가치 중립을 철저히 유지해야 한다. 만일 연구자가 자신이 원하는 결론을 유도하는 질문지를 작성하거나 북한 이탈 청소년에게 응답을 강요하는 등과 같이 자신의 가치를 개입하면 왜곡된 결론이 도출되므로 그 연구의 신뢰도가 낮아진다.
한편 연구 결과를 토대로 북한 이탈 청소년의 사회 적응을 돕는 방안을 모색할 때는 연구자의 가치 판단이 불가피하다. 이처럼 연구자가 연구 주제를 선정하거나 연구 결과를 활용할 때는 가치 개입이 있을 수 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연구의 객관성을 해치는 것은 아니다. 자료를 수집한 후 결론 도출에 이르는 과정에서 가치 중립을 지킨다면 과학적 탐구가 가능하다. 연구 과정 중에는 가치 개입이 가능한 단계와 엄격한 가치 중립이 요구되는 단계가 있다. 특히 자료를 수집하고 결론을 도출하기까지의 과정에서 가치 중립을 유지하는 것은 과학적 탐구를 위해 매우 중요하다. 가치 중립에 관한 베버와의 인터뷰.
연구자가 사회문화 현상을 과학적이고 객관적으로 연구하기 위해서는 가치로부터 자유로워야 합니다. 그런데 연구자가 연구 주제를 선택하는 단계에서는 자신의 개인적 관심, 사회적 헌신, 종교적 신념 등과 같이 매우 다양한 가치가 작용합니다. 이것이 연구의 객관성을 해치는 것은 아닙니다. 한편 자료를 수집하고 분석하여 결론을 도출하는 과정에서는 자신의 가치 판단을 배제하고 철저히 사실 판단에 따라야 합니다. 제가 강조하는 가치 중립이란 바로 이처럼 사실과 가치를 분리해야 한다는 것을 뜻합니다. 즉 연구자는 존재하는 현상을 객관적으로 서술해야 하고 현상 자체를 주관적으로 평가하여 좋다거나 나쁘다는 결론을 내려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자료 수집 과정에서 결론을 도출하는 과정까지 가치 중립을 유지하는 것은 과학적 탐구를 위해 매우 중요하다. 과학적 탐구는 주관적 가치를 배제하고 객관적인 증거에 입각해야 하기 때문이다. 연구자가 지켜야 할 연구 윤리에는 무엇이 있을까? 학습 목표. 사회 문화 현상을 연구할 때 지켜야 하는 연구 윤리를 이해하고 실제 사례에 적용할 수 있다. 생각열기 사례에서 갑의 연구는 친구들의 집단 따돌림 경험을 공개함으로써 친구들의 사생활을 노출하고 명예를 훼손한 문제가 있다. 연구 대상자에 관한 윤리. 사회과학은 연구 대상이 인간이므로 다음과 같은 연구 윤리를 지켜야 한다. 우선 연구 대상자에게 연구의 성격과 목적, 내용 등에 관한 정보를 사전에 제공하고 연구 대상자의 동의를 얻어 연구해야 한다.
만일 연구에 관한 정보를 미리 알려주면 연구 결과를 왜곡할 우려가 있어 사전에 동의를 얻지 못한 때에도 연구가 끝난 뒤에는 반드시 연구에 관한 정보를 알리고 연구 대상자의 양해를 구해야 한다. 그리고 자료 수집 과정에서 연구 대상자에게 수치심을 주는 질문을 하거나 강제로 답변을 요구하면 안 되고 연구 대상자에게 해로운 영향을 줄 수 있는 실험을 해서도 안 된다. 더불어 연구 대상자에게 사생활 노출이나 명예훼손 등의 피해를 주지 않아야 한다. 이를 위해 연구자는 연구 대상자의 익명성과 비밀을 보장해야 하고 수집한 자료는 반드시 연구에만 활용해야 한다. 연구 대상자의 비밀을 어디까지 지켜주어야 할까? 릭스 케이스는 연구자로서 연구 대상자에 관한 정보의 비밀을 지켜주어야 한다는 규범에 따라 활동가들의 신원을 밝히라는 검사의 신문에 대해 답변을 거부하였다. 비밀을 보장하고 연구 목적만으로만 사용할 것을 약속하고 수집한 정보를 연구 이외의 목적을 위해 공개하는 것은 연구 대상자에 관한 연구 윤리를 위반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연구 과정 및 연구 결과 활용에서의 윤리. 연구자는 연구 과정에서 자료 분석 결과를 조작하거나 다른 사람의 연구물을 도용 또는 표절해서는 안 된다. 또한 특정한 답변을 유도하거나 자신이 원하는 결과에 도움이 될 만한 조사 대상자만을 골라 조사하는 것도 연구 결과를 왜곡하기 때문에 윤리적으로 문제가 된다. 사회문화 현상을 연구할 때는 연구 과정이 얼마나 과학적이고 객관적인가도 중요하지만 연구 결과를 어떻게 활용하느냐도 매우 중요하다. 연구의 취지가 아무리 좋아도 연구 결과가 비윤리적인 목적으로 활용된다면 연구 자체가 또 다른 사회 문제를 낳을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연구자는 자신의 연구 결과가 비윤리적으로 활용될 소지가 있는지를 반드시 점검해 보아야 한다. 또한 연구 결과가 사회적 소수자에게 불이익을 주거나 특정 집단의 명예를 훼손하는 측면이 없는지 등도 살펴보아야 한다. 연구윤리 확보를 위한 지침에 나타난 표절의 의미. 제12조 연구 부정행위의 범위. 3. 표절은 일반적 지식이 아닌 타인의 독창적인 아이디어 또는 창작물을 적절한 출처 표시 없이 활용함으로써 제3자에게 자신의 창작물인 것처럼 인식하게 하는 행위.
연구윤리. 갑의 연구는 연구 대상자에 대한 윤리 위반에 해당한다. 동의받지 않은 가족의 일거수일투족을 관찰함으로써 사생활을 침해한 것이다. 연구윤리를 지키기 위해서는 학생과 그 가족들에게 관찰의 범위 등을 설명하고 동의를 받아야 하며 지나치게 사생활을 침범해서도 안 된다. 자료 2에서 A업체가 의뢰한 연구는 연구 과정에서의 윤리를 위반하였다. 자신들의 이해관계를 위해 연구 결과를 조작한 것이다. 연구 결과는 있는 그대로 발표해야 한다. 다음 실험은 연구윤리 측면에서 어떤 문제가 있을까? 실험이 연구 대상자들에게 미칠 수 있는 부정적인 영향을 고려하지 않았다. 연구 대상자들은 상대에게 전기 충격을 가하는 명령에 따르면서 심리적으로 매우 커다란 고통을 느꼈을 수 있는데 연구자는 연구 대상자들에게 이를 미리 설명해 주지도 않았고 이러한 영향에 관한 동의를 구하지도 않았다. 수고하셨습니다.